선생님 당신 없는데
오케이, blue팀 볼.
보여줘, 바로나.
오케이. Good. 오케이. 좋습니다. Good. 오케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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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좋아요, 좋아요. Good 패스. 어, good 패스. 갑시다, 주영님. 오케이. 와, nice 킥. 희영님 good. 아, 굿슛, 굿슛. 오케이. 오케이, 터치. Blue팀 볼. 오, good 패스, good 패스.
이거 뺏어.
이거 뺏겼어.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한 볼.
나왔대.
볼 몇 개?
다섯 개.
성장해야지. 오늘 일곱 개.
저번에 다섯 개 못했어.
공격수만 있어. 오늘 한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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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다섯 개 넘으면 그럼 흔들야?
어.
이걸 많이 할 건데.
모르겠어. 흘려. 서 중앙. 저 강하게 푸시해.
벌써 밑밥 까는데요?
야, 여기 다 셋 던지면 어떡해.
오케이. 까비, 까비, 코너킥.
여기, 여기.
오케이. Good, 안 다치게. 오케이. 걸렸다.
어우다.
오케이. Good.
넘어, 넘어. 아, 까비, 어.
까비, 까비. Red팀 볼.
가요.
오케이. 코너킥. 화이팅, 화이팅. 어. 오케이, good 패스. 머리. 아! 까비, 까비, 까비.
여기다 여기다. 저쪽 저쪽으로.
오, good 수비. 아, 수비 좋습니다.
됐다, 마무리까지. 거기 거기.
너도 막아야 돼. 너도 막아야 돼. 변이도.
널 거야.
Good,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좋아요, 좋아요. 역습 가자. 와, 빠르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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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아, 까비, 까비.
사이 쉬어 사이 쉬어 사이. 사이. 여기 비비세요 비비세요. 컸다 생각해야 돼. 컸다 생각해야 돼.
잠깨요, 빨리 잠깨. <laughs>
아요.
뒤에, 뒤에, 사이, 사이. 오케이, 어우, good cut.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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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다 이거 됐다 됐다.
가자, 마무리. 아, nice keep.
아 이거 넣어야.
플레이.
헤이.
반대.
헤이.
어우, good 패스.
너 거야 너 거야 쉬어 너 거야 쉬어 너 거야 쉬어 너 거야.
아, 나 뒤에 보고 있어. 나 뒤에 보고 있어.
요, 굿슛, 굿슛. 양팀 다 안 다치게. 오케이.
너무 쉽게 먹게.
오우.
됐다 이거.
와, 까비, 까비. 오케이. Good. 오케이, 좋습니다. Good. 오케이.
Let's go.
저희 볼 나가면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갑시다. 사이드. 오케이. 아!
진짜.
아나 왼발 왼발.
아, 까비, 까비. 저희 키, 키퍼 체인지 할게요. 키퍼 오 번님.
왼발로 줘야지 뭐.
아, 여,
키퍼 이 번님. 레드팀 이 번님.
어 죄송합니다.
오케이, 플레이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걸 내 쳤던다고?
이, 이 레벨 낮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레벨 낮춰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오케이.
나이스. 살려 살려.
플레이.
반대하다 반대하다.
오케이. 아, 까비. 와, nice keep.
갈라매.
코너킥.
다 싼다, 다 싼다. 야, 싼다. 오, 됐다, 마무리.
어, 좋아요. 오, 와우. 아, 까비.
아, 죄송합니다.
일 대 영입니다. 일 대 영. 하이. 오케이. 어, 좋아요. 오케이, 안 다치게. 발 조심. Good. 오, 괜찮으세요?
아, 예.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나 두 개 줬다.
블루팀 볼.
까비, 까비. 세 번, 세 번이면 된다.
와! 조심, 조심, 조심.
어우, 까비.
오케이, 오케이.
뒤, 뒤. 그렇지.
오케이, 와우. 와우. 오케이, 와, 나이스 킵. 저 맞은 거, 피하다가 맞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하이, 기어. 중앙.
까비, 까비.
때린다, 때린다.
와.
야, 좋다.
침착하시네. 오케이.
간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오케이.
말면서 찍고 가자.
오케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이고야.
넘어가지, 넘어가지.
오케이. 아. 야! 아웃. <laughs> 골킥, 골킥. 레벨 못 올려주겠는데요? <laughs> 레벨 못 올려주겠는데.
아, 힘들어. 잠깐만, 발등을 치면 좀 그래야지.
아, 봐준 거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희영님 good. Wow.
마무리.
오케이. 야, good 슛, good 슛.
어, nice, nice, nice.
코너, 코너. 희영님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저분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가요, 가요. 됐다, 마무리.
어, good 슛.
야, 거기다, 거기다, 이거.
와우, 까비, 까비.
아니, 당연히 그거 아니지.
와, 걸렸다. 갑시다, 갑시다. 아, 레드팀 좋아요. 오케이, 압박 잘 풀어놨다. 안 다치게. 오케이. 아, 까비. 앞에.
이야! 됐다, 됐다, 나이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good 슛, 까비. 오케이, 아, good 수비. 레드, 레드팀 볼. 오케이. Good. 현우님. 까비, 까비. 오. 와, good 수비. 야, 갑시다. 역습. 형, 했네, 했네. <laughs> 레드카드, 레드카드. 수영님 바깥에서 한 거 알아요? <laughs> 플레이, 플레이.
때려.
아, 까비, 까비.
몇 개야? 몇 개 나왔냐?
일 대 영입니다, 일 대 영. 오케이. Good. 좋습니다. 오케이.
아이.
오, 역습 갑시다.
마무리!
오, 우와. 아, 까비, 까비. 블루팀 볼. Good 수비. 오케이, 역습 갑시다. 까비, 까비. 레드팀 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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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마무리. 일 대일, 일 대일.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발 조심. 오케이. Good. 쭉, 오케이. Good. 저희 볼 나가면 키퍼 체인지 할게요. 네? 네? <laughs> Wow.
간다, 기다리면 안 돼.
오. 오케이. 승환님. 아, 키퍼 change 하겠습니다. Red팀 키퍼 일 번님, green, 아, blue팀 사 번님 들어갈게요. Blue팀 사 번님.
Nice.
플레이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경기 시간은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못 나왔대, 화이팅! 헤이.
왼발.
이거는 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어, 괜찮아, 괜찮아.
오늘 유튜브 못 본다.
안 다치게, 양팀도 안 다치게 해주세요.
아, 진짜 골이야, 진짜. 아, 씨, 공부 흔들려 했는데.
Nice 패스. 까비.
오케이, good. 양팀도 안 다치게.
아, nice.
누구
매번 용병들 같은.
그렇지. 나이스! 마무리해야 돼! 그 누구 멘트야?
플레이하겠습니다. 오케이.
너 살려줘, 너 살려줘, 너 살려줘. 어, 어우, 없다, 없다.
바로 가도 돼?
바로.
오케이. 마무리. 오케이. Nice. Good 슛, good 슛.
아, 이것도, 이것도 뒤꿈치냐, 원래.
아, nice, nice.
힐투볼로, 그러니까 힐투볼로.
어, 좋은데요? 그거 일부러 한 거잖아.
맞긴? 아까 두 가지 계산했어?
아, 골 한 번 더 끌리나고.
나만 본 것 같은데.
됐다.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
오, nice.
간다.
아, 순간 여기서 너무 쫄아가지고.
양팀도 안 다치게.
아니, 올라가, 올라가, 아니.
경기 시간 삼 분 남았습니다. 삼 분.
오, nice. 아, 그래도.
아, 덕질.
어, 아슬아슬하게 안 뛰어. 와. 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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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케이, 까비. 예.
좋아. 헤이, 이게 밟아.
와우. 오. Good 슛, good 슛. 오케이.
얘 왼쪽.
좋습니다. 오케이.
안돼, 안돼. 너무 흘러, 흘러.
인사이드. 오케이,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경기 시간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일 분, 일 분. 좋습니다. 톡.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Good.
안돼, 승, 안돼. 아, 예. 솔로 캐리네요.
코너킥, 코너킥. 코너, 코너. 핸들이 원래 피케이인데. <laughs> 원래 원래 피케이인데. 와, good 슛. 이 대 이인가요? 이 대 이. 와, 좋습니다.
삼 대 이, 삼 대 이.
삼, 이, 삼, 역전, 삼, 역전이요. 와, 역전, 역전. 와, 레드팀이 더 잘하네. 큰일 났네.
니 약물고 또.
마지막 공격하겠습니다. 저희 볼 나가면 종료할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Good. 갑시다. 삼 대 삼 만들자.